네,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은 새벽입니다. 네. 저도 어, 새벽 잠이 없는지라 어, 내일 두 종목 어, 저의 주력이죠. 네. 일단 이수페타시스와 어, 그리고 제닉을 어, 예습을 하고 음, 내일 아침에 장을 어, 또 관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잠깐 말씀을 드립니다. 자, 먼저 이수페타시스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제가 매물대 차트를 어, 깔아 놓았습니다. 깔아 놓았는데 매물대를 두 개만 깔았습니다. 두 개만. 네. 열 개를 깔을 수도 있고 다섯 개를 깔을 수도 있고 두 개를 깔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굳이 두 개만 깔아 놓은 이유는요, 어, 내 자리에 어, 매물의 어, 물량이 어, 매물의 물량이 아랫 매물이 많은지 윗매물이 많은지 그거를 어, 표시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저는 사실 어, 제닉보다는 이수페타시스가 좀 더 어, 빠르게 갈 것이다 라고 어, 나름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비중이 이수페타시스가 더 많습니다. 네. 자, 일단 제닉과 그 이수페타시스의 다른 점을 어, 보여드리면요. 이수페타시스는 어, 윗매물이 한 대략 사십 퍼센트, 그리고 아래 매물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어, 그 말인즉, 어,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는 그 아래에, 음, 그러니까 현재 가격보다 아래에 사신 분들이 더 많다. 위에서 사신 분들보다는 아래에 사신 분들이 더 많이 존재한다. 어, 즉 주가가 어, 좋아지거나 약간의 하락을 해도, 하락을 해도 여기 있는 분들은 어, 여유가 있기 때문에 굳이 어, 버티고 팔지 않겠죠. 마찬가지 여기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네. 그래서 주가가 어, 또 빠르게 상승하려면 아무래도 아래 매물층이 어, 매물대가 더 긴 게 좋습니다. 어, 그게 보통 한 육 대 사 정도 비율이면 어, 가장 좋은 위치이다. 어, 가장 좋은 상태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꼭 선행돼야 할 것은 어, 육십일 일평의 상승은 기본이겠죠.
그래서 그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현재 어, 음, 괜찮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단 네. 자, 제닉을 보겠습니다. 제닉은 지금 현재 어, 윗매물이 어, 아랫매물보다 훨씬 많습니다. 오히려 거꾸로 돼 있죠. 네. 위가 육십, 음, 아래가 사십. 그래서 제가 이 차트를 어, 꺼내고 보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 이 친구가 상승을 하려면, 하려면 음, 결국에는 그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분들이 어, 매도를 하지 않고 버텨줘야만 하는데요. 여기 있는 분들이 아래에 있는 분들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자칫 어, 대량 거래가 터지지 않으면 어, 주가가 다시 눌릴 수가 있다. 어, 이렇게 보셔야만 합니다. 네. 어, 제 말이 좀 이해가 되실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에이피알. 네. 어, 지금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어, 에이피알 맞죠? 네. 이때 대량 거래가 터졌습니다. 네. 자, 그 전의 상황을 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여기, 여기 정도 라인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전 매물대를 돌파를 했을 때, 네, 이때죠. 이때 보시면 어, 지금의 제닉과 좀 비슷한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때 보시면 전고점이 있고요. 일단 전고점이 있고, 그리고 계속 돌파 시도를 어, 했는데 결국에는 돌파를 하지 못하고 며칠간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육만 이천삼백 원에 엄청난 거래대금이 들어왔죠. 네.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어, 제닉이 지금 이런 무게감 때문에 어, 이렇게 올라가다가 조금 하락할 수도 있지만, 어, 그 하락이라는 것이, 하락이라는 것이 한 번의 대량 거래가 터져야지만 어, 주가가 반등을 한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대량 거래가 터지지 않으면 주가는 음, 다시 또 하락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대량 거래가 터지고, 그리고 이제 점점 네, 이런 식이죠. 어, 아래 매물이 많아지고 윗매물이 이제 육 대 사 정도 됐을 때, 그때부터 이제 주가는 네, 상승하기 네, 네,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네. 큰 하락 없이 횡보하다가 어, 또다시 엄청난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또 상승을 했죠. 제닉도 이런 과정이 어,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제닉을 보시면 지금 현재 위에 있는 매물층들이 아래에 있는 매물층보다 훨씬 더 무게감이 있죠. 그래서 사실 제닉이 걱정되는 이유는 어, 주가가 잘 가고 있긴 한데 어, 거래량이 적다. 네. 거래대금이 크게 들어와 주지 않고 있다. 계속 주가가 가지 못하는 이유는 음, 네, 이런 식이죠. 이런 식으로 음, 윗매물이 적고 아랫매물이 많을 때 그때 주가는 네, 갑니다. 예. 그리고 윗매물이 아랫매물보다 많아지면 다시 주가는 조정을 받고요. 네, 조정을 받고요. 그리고 네, 다시 또 윗매물이 적어지고 윗매물이 적어지고 어, 아랫매물이 많아질 때 그때 한번 다시 또 상승을 하고 이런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제가 이제 내일 이 차트를 어, 매물대 차트와 그 다음에 이제 육십일 이평 뭐 이미 올라섰으니까, 네. 그리고 그 거래 대금, 네, 유입되는지 확인하고 며칠간 조금 하락할 것 같다. 어, 그러면 음, 아, 또 갑자기 또 올라가면 안 되니까, 네. 일단은 그런 의미로 어, 지켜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수페타시스는 지금 현재 네, 조금은 수월합니다. 네. 윗매물이 어, 아랫매물보다 육 대 사 정도. 물론 음, 성격에 따라서, 투자자에 따라서 그 제닉과 이수페타시스가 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음, 뭐 제닉이 갑자기 대량 거래가 들어와서 얘가 올라가고 아래가 많아지고 위가 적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근데 현재는 좀 유리한 점은 이수페타시스가 좀 유리하다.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때 대량 거래가 들어왔죠. 네. 거래량이 한 육백만 주 정도 들어왔네요. 네. 그리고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제닉은 어, 거래량이 너무 없습니다. 네, 삼십만 주, 뭐 심지어 오늘은 십이만 주 가지고 팔 퍼센트가 올랐는데요. 이건 좀 이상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날 좀 들어온 것 같은데 어, 삼십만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최소한 이삼백만 주 정도, 백만 주 이상은 어, 좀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여줘야만 합니다. 네. 이 점 참고하시라고 어, 이 새벽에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네. 네, 일단 여기까지 어, 내일 그 대량 거래가 터지는지, 대량 거래가 언제쯤 터지는지 어, 꾸준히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제닉, 예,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영상을 마칩니다.